폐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패런츠TV입니다. 자, 이번 실험 영상 주제는 골리앗 대 다크템플러입니다. 자, 이렇게 둘이 싸우면은 다크템플러가 이렇게 이기네요. 그렇다면 full up 골리앗은 no up 다크템플러를 이길 수 있을 것인가? 못 이기네요, 이것도. 예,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다크템플러가 이기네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골리앗이 두 기입니다. 다크템플러는 한 기고요. 네, 역시 2대1 싸움은 안 되죠. 다크템플러가 아무리 강력하다고 해도 2대1은 무리입니다. 자, 이번에는 골리앗이 3기고 다크템플러가 2기인데, 아, 이거 3대2로 싸워도 일단 역시 골리앗이 이기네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골리앗이 4기고 다크템플러가 3기였는데, 아, 이것도 역시 골리앗이 이기네요. 자, 이번엔 골리앗이 5기고 다크템플러가 4기입니다. 아, 이렇게 싸우면은 골리앗이 이기네요. 골리앗이 게다가 3기가 살아남고 이겼습니다. 자, 이번엔 6대5로 가볼게요. 아, 예. 6대5로 싸우면 또 다크템플러가 이깁니다. 자, 이번엔 골리앗 14기 대 다크템플러 12기. 물량전으로 가볼게요. 골리앗이 다크템플러보다 2기가 더 많았죠. 아, 이렇게 싸우면 골리앗이 이기네요. 예. 자, 그렇다면 13대 12 싸움입니다. 이번엔. 예, 골리앗을 한 기 줄여봤는데 과연, 아, 이렇게 한 기 줄으니까 확실히 이제 다크템플러가 이깁니다. 예. 한 기 차이가 이렇게 크죠. 자, 이번엔 다리지형에서 싸워볼게요. 이번엔 둘 다 숫자가 똑같습니다. 한 부대 대 한 부대 싸움인데, 자, 이렇게 다리 지형, 그러니까 이 좁은 길목에서는 아무래도 소수가 이렇게 이동해서 싸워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길막이 되죠. 그래서 이 사거리가 긴 쪽이 많이 유리해집니다. 아무리 지금 여기 두 기가 얼타고 있어도, 아, 세 기가 얼타고 있었네. 이래도 결국에는 골리앗이 이기죠. 예, 이렇게 이런 좁은 길목에서 싸우면 아무래도 이렇게 사거리가 긴 쪽이 많이 유리해집니다. 자, 이번에 골리앗이 full up이고 다크템플러는 no up입니다. Full up 골리앗 6기는 다크템플러 6기를 이길 수 있네요. 네. 자, 일단 역시 full up이라서, 예, 그래도 되게 강력했습니다. 근데 이 골리앗이 full up이어도 결국에 다크템플러한테 똑같은 공격을 받고 죽습니다. 다크템플러 공격력이 워낙에 강력하기 때문에 네 방에 죽을 수 있죠. 네 방에. 골리앗 한 부대 대 다크템플러 14기인데 골리앗은 full up이고 다크템플러 no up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싸워볼게요. 다크템플러가 골리앗보다 두 기가 더 많았는데, 자, 이렇게 싸우면은, 아, 아무리 골리앗이 full up이어도 다크템플러가 이기긴 하네요. 예, 뭐 골리앗이 아무리 full up이라도 결국에 다크템플러한테 네 방에 죽는 거는 뭐 no up일 때랑 똑같기 때문에 골리앗이 full up일 때는 노업일 때랑 그렇게 크게 강력해지는 것 같진 않네요. 자, 이번에는 다크템플러한테 한 기를 줄여봤어요. 뭐 이거는 당연히 골리앗이 이겠죠? 골리앗이 full up인데? 아, 이거는 야, 이렇게 차이가 심해지네. 예, 이렇게 압도적으로 이겼네요, 이번엔. 자, 이번엔 다리정에서 소수싸움 가볼게요. 자, 3대3으로 싸워봤는데, 아, 이거 그래도 다크템플러가 이기긴 하네요. 이런 소수싸움은. 아무리 이런 좁은 길목에서 싸워도. 자, 이번엔 반대로 골리앗이 노업이고 다크템플러가 full up입니다. 자, 혼자서 골리앗 두 기를, 아, 이렇게 이기네요. 예, 역시 full up이 되니까 되게 강력해지는군요, 다크템플러는. 자, 그렇다면 3대1 싸움 가볼게요. 이건 뭐 당연히 골리앗이 이기겠는데 어느 정도 수준일까요? 아, 이거 일단 네, 이 정도밖에 못 죽였네요, 골리앗을. 하나 죽이고 그리고 한 대 때리고 이렇게 전사했습니다, 다크템플러가. 골리앗 4기 대 다크템플러 2기인데 일단 골리앗들이 점사를 일단 잘 했어요. 예. 다크템플러 한 기를 잡았는데 그 이후에 두 번째 다크템플러 못 잡았네요. 예, 다크템플러가 이겼습니다. 자, 이번에 물량전 가볼게요. 다크템플러 한 부대고 골리앗은 그보다 숫자가 4기가 더 많았습니다. 16기였어요. 자, 과연 이렇게 싸우면은, 아, 이거는 뭐 다크템플러가 이기네요. 예, 다크템플러의 승리. 자, 이번에는 한 기를 더 늘려봤습니다. 골리앗한테 한 기를 더 늘렸어요. 골리앗이 17기인데 full up 다크템플러 한 부대는 골리앗 17기를 못 이기나요? 아, 이걸 못 이기네요. 예, 골리앗이 이겼습니다. 역시 물량전에서는 역시 사거리가 긴 골리앗이 많이 유리하네요. 아무리 노업이라고 해도. 자, 이번에 둘 다 full up입니다. 둘 다 full up인 상태에서 한번 싸워볼게요. 자, 이렇게 둘 다 full up이면은 다크템플러가 많이 유리해집니다. 왜냐하면 일단 다크템플러는 공격력 업그레이드 개수가 3이죠. 그래서 둘 다 full up이면은 골리앗을 3방에 죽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shield up도 있죠, 다크템플러한테는. 골리앗은 공격력이 1밖에 안 올라요, 한 번 공업을 할 때마다. 그래서 이 다크템플러가 확실히 노업일 때보다 훨씬 유리해집니다. 둘 다 full up일 때. 자, 이번엔 골리앗이 14기고 다크템플러가 12기인데 아까 노업일 때는 골리앗이 이겼던 싸움입니다. 근데 자, 이렇게 full up이 되니까, 둘 다 full up이 되니까 이거는 이번에는 다크템플러가 이렇게 이기게 되네요. 자, 이번엔 골리앗한테 한 개를 더 늘려봤습니다.
아, 이거 한 개 늘어나니까 이제는 또 결과가 이렇게 달라져 버리네요. 예, 골리앗이 이렇게 이겼습니다, 이번에. 이번 실험의 마지막으로 다리정에서 full up 싸움하고 맞춰볼게요. 자, 둘 다 한 부대였습니다. 자, 이 좁은 길목에서 이렇게 싸우면 어떻게 될 것인가? 아, 이거 지금 골리앗들이 너무 못 싸웠거든요? 아, 이거 골리앗들이 너무 못 싸웠어요. 물론 다크템플러도 잘 못 싸우긴 했는데 골리앗이 특히 너무 못 싸웠네요. 아, 이거 결국에는 네, 이렇게 다크템플러가 이기면서 이번 실험 여기서 마칠게요.